이 나이 들면은 이 뭐 하고 싶어도 파트너가 물이 안 나와서 이걸 뭐 침 발라서 급하게 뭐 할 수도 없는 거고 그 뭐 저도 이제 뭐 50대 중반에서 이제 넘어가고 있는 나이.
네. 네. 연기 아니세요? <laughs> 젊어 보이시는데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남자들은 대부분 술 먹으면 와이담 많이 하지 않습니까?
네, 그렇죠. 예.
손대면 뭐 아주 죽을라 그러시더라고요. 뭐 이거 나는 어떻게든지 세웠는데 뭐 나와야 갖다 뭐 근데 또 이게 또 뭐 좀 달래갖고 할 생각을 안 하고 술 한 잔 먹고 들어가갖고 딜이 팀이니 그게 되겠습니까?
예. 예, 그렇죠.
그게 다 안 되죠.
예.
옛날에는 뭐 그냥 부엌에 있는 기름도 바르고 했다. 참기름. <laughs>
<laughs> 그게 사실 옛날에는 그 약 같은 게 발기약이 없을 때는 대부분 이제 여자분들은 할 수가 있고, 근데 이제 그런데도 불구하고 남자는 세우질 못해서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근데 요즘에는 약들도 좋아지고 뭐 수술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생겨나다 보니까 남자분들은 나이를 먹어도 이제 잠재를 할 수가 있게 된 거예요. 근데 반면에 여성분들은 이제 갱년기가 되고 그러면서 호르몬 밸런스가 깨지니까 아랫동네 물이 말라가는 거예요. 물이 마르다 보니까 이게 안 돼. 그러다 보니까 뭐 무리하게 하다 보면은 아프지요. 거기가 이제 피도 나오죠. 그러다 보고 방광염 잘 걸리죠. 이러다 보니까 여자가 아이, 너 딴 방 가서 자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심지어는 뭐 농담 삼아 밖에 나가서 해갖고 뭐 이런 분들도 계시다고 우스갯소리를 그러죠. 그게 왜냐? 호르몬 밸런스 깨져서 그래요. 그래서 그 경우에는 이제 방법이 여성 호르몬제. 너무 나이 먹어서 스타트하는 건 어렵지만 좀 젊으신 분들은 여성 호르몬제를 사용하면 이제 물을 정상적으로 계속 분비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다음에 또 한 가지 방법은 젤리. 약국에서 그냥 팔아요. 싸. 그 젤리를 뭐 외국 같은 데는 슈퍼에서도 팔아요. 그 젤리를 바르고 하시면 돼요. 근데 제가 그 환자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가서 이제 젤리 사갖고 가셔갖고 그나마 해보려고 딱 했는데 그 다음에 오셔갖고 어떻게 됐어요? 그러면 아, 그게 잘 안 되더라고 그런 얘기 하세요. 여자가 힘들어서 못 하겠다고 똑같이 뭐 이상한 거 바르고 뭐 하는 짓이냐 그러면서 뭐라 그러더래요. 그게 왜냐면 너무 조금 바르다 보니까 이게 발려나면 안 와요. 그냥 듬뿍 뭐 아까운 거 없어요. 싸 듬뿍 해가지고 뜩 하면은 여자분들이 좀 편안해요. 그와 동시에 또 하나 뭐 하냐면 조금 시작할 때 좀 시간을 좀 끌어줘야 돼. 여자가 옛날하고 달라갖고 달아오를 때까지, 냄비가 끓을 때까지 좀 시간이 걸려. 판이 좀 낡았어. 그래서 조금 좀 시간 좀 끌어주고, 천천히 시작을 하고, 그 다음에 젤리 듬뿍 바르면 얼마든지 해결이 됩니다.